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노친구입니다. 예, 여러분의 그 출퇴근길 또는 현장 일을 하면서 그 비주얼을 못 보고 오디오만 들으실 수 있는 분들에게 그 심심함을 덜어주는 그런 역할을 맡고자 합니다. 음, 그 웬만한 그 기성 라디오 채널 들으시는 것보다 어, 제 유튜브 채널 음성 들으시는 게 나으실 거예요. 그 확실히 보장합니다. 어, 왜냐하면은, 음, 그 그냥 보통 일단 그 예능 관련 뭐 재밌자고 웃자고 떠드는 라디오 채널 같은 경우는 그 기존 막 좀 요즘 굉장히 대한민국이 그 되게 선비스러워졌잖아요. 되게 조심스러워지고, 음, 막 진지하고 불편해 하시는 분들 때문에 그 라디오든 티비 채널이든 굉장히 재미가 없어졌어요. 그렇다고 해서 이제 또 시사 같은 정치 시사 같은 뉴스 이런 걸 듣다 보면은 어, 굉장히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하고, 어, 그, 맨날 정치 같은 거 들으면은, 아, 이게 이제 그 정치 이슈 같은 경우는 보면은, 어, 그 여권이든 야권이든 인물 얘기만 합니다. 맨날 한동훈이 어쩌고저쩌고, 이재명이 어쩌고저쩌고 맨날 그 얘기만 해요. 대한민국에 지금 풀어야 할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닌데, 그런 얘기는 아무도 안 해. 좀 나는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대한민국은 그 정치인들도 문제지만, 아, 언론도 진짜 완전 개, 어, 예요. 완전, 진짜, 씨, 개, 진짜 생각할수록 짜증나네. 아, 언론이 원래 그 권력을 견제하고 그 국민들에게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있는 게 그 언론의 아이덴티티 아닙니까? 뭐 맨날 뭐 보면은 그냥 정치판 연예인 뉴스 기사 같은 것만 맨날 얘기해. 맨날 한동훈 뭐 맨날 그 뭐 스타일이 좋다 뭐 이런 얘기나 했었고, 한동훈 잘생겼다, 어리다, 뭐 씨, 아니 나이가 오십이 넘었는데 뭘 잘생겼네 뭐 이러고 빨고 자빠졌어. 그래서 또 이, 저기 야권에서는 아, 이재명이 메시아야, 막 이재명 막 예수에 비, 비유해. 맨날 막 기독교 그렇게 싫어하는 양반들이. 뭐 갑자기 좀 엉뚱한 얘기 좀 많이 했는데, 어, 원래 알잖아요. 뭐 제 채널은 원래 이렇게 두서없이 아무 생각나는 대로 내뱉고 편집 없이 한 큐에 녹음 따서 올리는 그런 귀차니즘의 모토이기 때문에 어, 이런 두서없는 얘기를 하는 게 제 정체성입니다. 제 아이덴티티예요. 뭐 어쨌든 중요한 결론은 어, 그런 이상한 라디오 같은 거 듣지 마시고 어, 제 채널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그 저기 구독자분들 뭐 얼마 안 되지만 좀 여기저기 많이 퍼뜨려 주시고요. 그 지금 이제 음, 떠오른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, 아, 대한민국은 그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아, 전 세계 유일무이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국뽕을 한 사발 들이켜도 되는 굉장히 위대한 국가입니다. 어, 이게 갑자기 뭔 얘기 하려고 하냐 그러면은, 음, 대한민국이 그 중국하고 그 이슬람 몇 개 국가를 포함해서 그 성인 음란물이 유통과 제작이 불법인 국가예요. 어, 이거는 공통적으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몇 개 국가가 더 있는데, 근데 대한민국은 거기에 더해서 낙태는 또 불법이 아니야. <laughs> 아, 저 진짜 얘 말하고 나서 내가 생각해도 참 기가 막히네. 어, 그 뭐야, 그 음란물, 성인물 제작 그 유통이 불법이 아닌 국가들은 그 높은 윤리와 도덕적 잣대로 인해서 낙태도 되게 엄격히 금지하고 있는데, 어, 대한민국은 굉장히 높은 도덕과 윤리적 잣대로 말미암아서 성인물 제작과 유포가 금지되어 있는데, 어, 낙태는 또 불법이 아닙니다. 어, 명확히 얘기하면은 낙태가 원래는 예전에 불법이었었거든요. 근데 예전에 그 누가 그 헌법재판소에다가 낙태가 불법인 것은 뭐 여성의 신체 자기 결정권을 침해하기 때문에 위헌 아니냐라는 거를 그 위헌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일시적으로 낙태죄가 폐지가 됐는데, 그때 헌재에서 국회에다가 주문을 했어요. 이 낙태죄는 좀 손을 봐가지고 다시 개정을 하든지 해라 해서 그 이후로 아직까지는 법에서 일단 개정을 안 했기 때문에 낙태를 하든 처벌을 할 수가 없어요. 그 한 한 달인가 두 달 전쯤에 그 유튜브 모 채널에서 삼십육 주가 지난, 삼십육 주예요? 개월이 아니고 일도 아닙니다. 삼십육 주. 삼십육 주면 며칠이야? 한 뭐 한 이백사십 일 정도 되나? 뭐 하여튼 거의 뭐 그냥 다 태어난 거지. 다 된 거야. 근데 그걸 낙태해가지고 자기 유튜브에 올린 사람이 있어요. 근데 지금 그 사람 채널 지금 날아가가지고 없는데, 그걸 또 수사를 하겠대. 살인죄로. 뭐 살인죄인지 낙태죄인지. 근데 낙태죄로는 수사를 할 수가 없지. 낙태죄로 지금 처벌을 할 수가 없으니까. 근데 웃긴 게 그거 영상 올린 여자는 어 뭐 과실 뭐 어쩌고로 수사를 할 것이고, 그 낙태 수술을 해준 의사는 살인죄로 수사를 하겠대. 아니, 지들이 낙태죄에 대해서 법을 제대로 정해주지도 않았는데 왜 또 그 그걸 또 왜 처벌한다 그러지? 이게 대한민국은 보면 참 떼법이라니까요. 원리 원칙이 없어. 그냥 그 논란이 되고 이슈가 되니까 처벌을 하겠대. 근데 웃긴 거는 그 낙태 수술을 받은 그 여자는 처벌을 그 좀 가볍게 하고 그 의사, 낙태 수술 해주는 의사를 살인죄로 처벌을 하겠다는 거예요. 그런 사람도 있어요. 그 낙태 수술을 해주는 의사를 어, 돈 받으면 다 해주는 악마 새끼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아, 물론 저는 실드 칠 생각이 없습니다. 저도 의사 선생님들 참 좋아하지만 실드 칠 생각은 없어요. 그 낙태 삼십육 주가 된 그 태아를 낙태 수술을 돈 받고 수술해준 사람을 실드 칠 생각은 없는데, 아니 보통은 그거 아세요? 그 낙, 낙태 말고 일반적으로 살인죄 있잖아요. 살인죄. 근데 살인죄가 있는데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청부살인업자야. 돈을 받고서 누군가를 죽였어. 그러면 있잖아요. 그거를 의뢰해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, 그 사람은 이제 형법으로 살인교사죄로 처벌을 받거든요. 일반적으로 그 청부살인을 해준 살인자보다 살인교사한 사람이 처벌을 더 세게 받습니다. 어, 살인교사죄가 더 처벌이 세요. 근데 이 이런 삼십육 주 낙태 이슈가 된 건에 대해서는 그 똑같이 처벌을 해야 되지 않을까? 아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아무리 자기 애새끼라지만 그 의사 손에다가 그 칼을 쥐어준 거 아니야, 돈 주고. 그러면은 이 그 산모한테는 뭐 과실, 그게 왜 과실이야? 아니 씨, 과실은 고의가 없을 때 과실이고 지 돈 주고 병원에 찾아가서 수술해달라고 했으면 그 명백한 살인교사 아니야? 왜 의사는 살인죄로 처벌하고 그 산모는 왜 과실치사리 치산지 뭐 그걸로 처벌한다고 육갑 떠는지 모르겠어. 아, 나 진짜 대한민국 이런 데서 정말 국뽕이 터집니다. 진짜. 아, 정말 진짜 자랑스러워요, 대한민국. 예? 그 뭐 그 보통 이 그 낙태 같은 경우를 좀 관대하게 좀 법적으로 좀 합의된 국가 같은 경우가 그 좀 이렇게 네덜란드 같은 국가가 있어요. 뭐 미국으로 치면은 저 콜로라도 주, 아, 미국은 주마다 좀 법이 다릅니다. 어, 그리고 좀 법적으로 좀 약간 좀 개인의 그 이익을 극대화하는 걸 추구하는 약간 진보적인 가치관이 좀 지배하는 사회들, 그런 국가들은 어, 낙태가 부분적 또는 전면 허용이 되는 국가들이 없진 않은데, 그런 국가들의 공통점은 뭐냐? 어, 또 그만큼 성인물, 음란물 이런 것도 제작 유통이 활발하고, 어, 더, 더 나아가서 그, 그, 매춘, 매춘도 합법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
어, 근데 대한민국은 웃긴 게 매춘, 뭐 성인물 제작, 음란물 제작, 유포 이런 건 전면 불법인데, 어, 낙태 같은 경우는 어, 굉장히 또, 또 합법이다. 음, 어, 굉장히 아이러니한 도덕적인 관념을 가지고 있는 국가라는 생각이 떠올라가지고, 아, 이 또 마이크를 안 켤 수가 없었어요. 아, 저는 또 이렇게, 이렇게 필 받을 때 한번 머리에 떠오르는 생각이 있으면은 좀 떠들어줘야 되는 그런 조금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. 아, 저는 이런 걸 봤을 때 이 대한민국의 동방예의지국이라는 말이 참 허무하게 느껴져요. 아, 대체 동방예의지국에서 얘기하는 그 예의란 무엇인가? 그 인간의 도덕 관념과 <laughs> 윤리적 잣대와 어, 그런 게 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건가, 이 나라에서는. 아, 그런 의문이 굉장히 조금 항상 그 의문을 가지게 하는 국가입니다, 대한민국은. 아, 이런 거 뭐 저기 뭐 라디오나 티비에서 얘기 안 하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출퇴근하시거나 또는 저기 일터에서 일하시면서 그 뭐 모니터 화면 못 보시고 그냥 귀로만 들어야 되는 이어폰 끼거나 헤드폰 그 저기 뭐야 그 뭐야 그 요즘 그 그 아 있잖아요. 그 아이폰 그 어 에어팟 에어팟 뭐 그런 거 끼고 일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 근데 이제 원래 사람이 나이가 먹으면은 이제 노래 같은 거 잘 안 들어요. 어, 원래 그 남자나 여자나 나이 먹으면은 그 노래 잘 안 듣고 누가 떠드는 거 듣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요. 왜냐면 다 사람들이 외로우니까 심심하거든. 심심할 때는 노래 듣는 것보다 누가 떠드는 거 듣, 듣는 게 좋거든요. 아, 일, 아, 아, 뭐 사실 이거는 뭐 일반하고 그냥 제 뇌피셜이고 일단 저는 그래요. 어, 저는 그래서 사실 이렇게 원래 기존에 항상 민주당 좋아하고 진보 좌파였다가 나이 먹고 심심해서 라디오 듣고 뉴스 들으면서 어, 좀 이렇게 떠드는 게 이상한데? 라고 해서 찾아보다가 혼자 이것저것 뉴스나 뭐 기사 뭐 이렇게 아니면 저 백과사전 뭐 이런 것들 많이 사, 찾아보면서 음, 이렇게 됐는데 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렇게 살다 보니까 결국은 저도 아, 듣기만 하지 말고 나도 내 얘기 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좀 두서없지만 갑자기 제가 이런 유튜브를 하게 된 어떤 계기를 또 얘기해보고 싶었습니다. 어, 앞으로도 꾸준히 이런 좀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열심히 지껄일 테니까 어, 심심할 때마다 많이 들어주시고요. 항상 또 이렇게 꾸준히 들어주신 분이 계셔서 어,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이제 그 오늘 주말 이제 한 이십오 분밖에 안 남았는데 남은 주말, 어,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고 푹 쉬고 푹 주무시고, 어, 또 남은 이제 남은 한 주가 아니지 새로운 한 주지. 새로운 한 주 활기차게 지내보자고요. 아, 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또 뭐냐면은 이 주말이 너무 아깝다고 막 이렇게 해찰하면서 어영부영하면서 늦게 자잖아요? 아, 월요일이 너무 힘들어. 아, 그냥 일찍 자야 돼. 그 어차피 깨 있어봐야 뭐 하는 것도 없잖아. 그게 저기 그 뭐 하는 거 없이 그냥 자꾸 뭐 쓸데없이 시간 뭐 저기 해찰하지 마시고 뭐 조금 뭐 좋은 영상 있으면 그 좋은 영상 보는 감상 시간 짧게 가지시고 뭐 그런 것도 아니다. 좀 나이 먹어서 이제 그런 것도 안 땡긴다 그러면은 그냥 저기 가볍게 그 맥주 한 캔 딱 먹고 일찌감치 주무시고 어, 기분 좋게 상쾌하게 출근하도록 합시다. 음, 아, 사실 저한테 한 얘기예요. 예. 어, 예. <laughs> 예, 또, 또 쓸데없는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노친구였습니다.